세상에서 가장 작은 뱀 바베이도스 실뱀. 2008년 기준 바베이도스 실뱀은 세계에서 가장 작은 뱀종으로 확인되었습니다. 이 뱀은 이전에 여러 박물관에서 다른 종으로 잘못 알려지기도 했으나 이후 고유한 특징과 유전자 분석을 통해 별개의 종으로 인정받았습니다. 발견. 이 종의 첫 과학적 표본은 2006년 펜실베이니아 주립대학교의 생물학자 블레어 헤지스와 그의 팀에 의해 숲속 바위 아래에서 발견되었습니다. 헤지스는 세계에서 가장 작은 도마뱀과 개구리를 발견하는 데도 참여한 인물입니다. 이 뱀의 학명은 테트라케일로스토마 카를라에이며 헤지스의 아내이자 연구팀원이었던 파충류 학자 칼라 앤 헤스의 이름을 따서 명명되었습니다. 성체 뱀의 평균 길이는 약 10cm, 무게는 0.6g에 불과합니다. 회색이나 분홍색의 윤기 나는 외형 때문에 지렁이로 오해받기도 하며 크기 비교를 위해 동전 위에 올려진 모습이나 스파게티 면의 굵기에 비유되곤 합니다. 개체 수가 적어 아직 밝혀지지 않은 정보가 많습니다. 생존. 독이 없는 이 뱀은 주로 카리브해의 바베이도스 섬에서 발견되며 세계 자연보전연맹 적색 목록에서 심각한 위기종으로 분류되었습니다. 약 300여 종의 실뱀 중 하나인 이들의 생존은 지역 내 천연림 감소로 인해 큰 위협을 받고 있습니다. 이 뱀은 주로 바베이도스 동부 지역의 아주 좁은 재생림에 국한되어 살고 있습니다. 17세기 영국 식민지 시절 사탕수수 농업을 위해 산림 대부분이 훼손되었으며 섬이라는 지형적 특성상 서식지가 파괴되면 이동할 곳이 없습니다. 또한 먹이를 두고 경쟁하는 외래종의 유입도 장기적인 생존을 어렵게 만들고 있습니다. 습성. 바베이도스 실뱀은 주로 흰개미, 개미 그리고 다양한 곤충의 유충을 먹고 삽니다. 과학자들은 이들의 작은 크기와 땅속에 굴을 파고 사는 습성 때문에 이러한 식단을 갖게 된 것으로 추측합니다. 번식의 경우 알을 낳는 난생이지만 암컷 뱀은 한 번에 단 하나의 알만 낳을 수 있습니다. 이 알은 성체 뱀의 크기에 비해 매우 크며 태어난 새끼는 어미 크기의 절반 정도나 됩니다. 이는 새끼가 어미의 약 10분의 1 크기인 대형 뱀들과는 아주 다른 특징입니다. 일반적으로 아주 크거나 아주 작은 동물들은 섬에 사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는 생태계의 빈자리를 채우기 위해 종들이 진화한 결과로 해석됩니다. 섬에는 많은 생명체가 도달하지 못하기 때문에 남아있는 종들이 특정한 역할을 채우기 위해 독특한 크기로 진화하게 되는 것입니다.